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박원장입니다. 오늘 기초문제 26번째 시간. 오늘 문제는 내 돌을 살리면 상대를 잡을 수 있고, 그리고 상대를 잡으면 내 돌을 살릴 수 있는 요석, 즉 급소돌을 잡거나 살리는 걸 통해서 사활 문제를 해결하는 원리의 문제예요. 바로 문제 살펴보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살펴보시면 일단 백이 두 집은 있죠. 자, 두 집은 있는 형태인데 여기서 흑이 어느 돌을 살려야 이쪽 이 집을 옥집을 만들 수 있느냐 이거죠. 문제만 분석하면 그 다음 푸는 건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이 돌만 살려주면 결국 백이 아무리 도망가도 막히기 때문에 다 옥집이 된다는 뜻이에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오늘 이런 원리로 푸는 건데 첫 번째 5개는 상대돌을 잡는 방법, 이걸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똑같은 원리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역시나 지금 떨어진 두 집은 있지만 이쪽 이 모양의 급소돌이 바로 이 세모 하나이기 때문에 이 돌만 여러분들이 무사히 살려주신다면 다 잡을 수가 있죠. 이걸 생각 못하고 그냥 단순하게 활로를 줄여가면은 땄을 때 이미 연결이 되면서 확실한 집이 돼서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요석이 연결의 중심부도 되지만 이 진짜 집과 옥집의 급소가 되는 형태도 있는데 오늘 그거에 대해서 계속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자, 모양은 복잡하지만 결국에는 원리는 같은 문제죠. 지금 위험한 돌들 보이시나요? 자, 일반적으로 그냥 줄이면 이제 이거는 연단수로 잡아야지 할 수 있지만 백이 여기서 이것만 끊어 잡으면 결국에는 한 발 빠른 백이 집을 많이 만들어서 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 흑 두 점을 잽싸게 연결만 해주면 이미 여기도 둘러싸이면 단수를 당하죠. 그리고 이쪽 위에 있는 돌들도 둘러싸이면 다 단수를 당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한 집도 없어서 다 죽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도 거의 뭐 동일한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 급소돌만 살려주시면 무난하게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고민을 안 하고 그냥 막 두는 친구들은 여기서 그냥 안 두고 바로 단수를 치는 경우가 있어요. 단수 치면 연결할 때 지켜서 다 죽는 거 아니냐 할 수 있죠. 하지만 잘 두는 사람들은 여기서 이걸 이어주는 게 아니라 바로 끊는 수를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따면 되지 않느냐? 요거는 패가 난 거죠. 그래서 나중에 백이 이걸 다시 딴다면 패싸움을 백이 이기게 되면은 이 백은 살았죠. 따가면 되지 않느냐? 역시나 단수 치고 딸 때 다시 패감을 찾아놓고 다시 따게 되면 백이 이길 확률이 생기는 거죠. 그냥 잡을 수가 있는데 굳이 패를 만들어서 백한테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거는 엄청난 손해고, 이걸 만약 패로 잡는다 해도 백이 다른 곳에 두 번을 둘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더 손해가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작은 실수가 승패를 가른다는 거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슷한 유형의 문제죠. 역시나 흑이 이렇게 넣어서 잡히면 이 자리가 진짜 집이 되기 때문에 흑돌을 살려주시기만 하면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단수 쳐도 있는 순간 어차피 뭐 옥집이라서 쉽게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내 돌을 살려서 상대를 옥집을 만드는 걸 배워봤고요. 자, 이번 문제부터는 상대를 잡아서 내 집을 진짜 집을 만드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어렵지가 않죠. 바로 끊어가는 수. 안 끊어가고 그냥 단수 치면 연결할 때 양쪽이 다 옥집이 돼서 너무 손쉽게 다 죽어버렸죠. 그래서 요거를 끊어주면 백이 아무리 단수 친다고 해도 위를 이어서 잡히는 그런 실력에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따주기만 하면 떨어진 집이 나서 쉽게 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문제도 뭐 비슷한 문제죠. 지금 단수 치는 거는 이 자리가 옥집이 돼서 안 되죠. 자, 여기서는 보이시나요? 재밌는 수죠. 환격. 바로 상대방 호구에 내 돌을 확 집어넣는 거. 상대가 내 돌을 다시 잡으면은 그때 따는 거죠. 아직도 헷갈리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다시 말씀드리는데 이건 패랑은 좀 달라요. 패는 계속 따는 모양이지만 환격은 한 번 잡고 다시 잡으면 백이 바로 딸 수가 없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요거는 규칙에도 어긋나지 않는 바둑의 기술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문제도 어렵지 않죠. 도망가면 단수 맞아서 옥집이 되니까 다 죽죠. 그렇기 때문에 따주기만 한다면 떨어진 새 집이 나서 아주 쉽게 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문제도 뭐 쉽죠. 이제 다 아실 것 같아요. 여기서도 역시나 급소돌을 잡아주세요. 요거를 단수 쳐도 되지 않느냐? 백이 받아주면 그때 딸래 할 수 있겠지만 백이 이걸 안 받아요. 네, 안 받고 딸 때 그냥 슬금슬금 나가기만 해도 결국에는 이 자리도 옥집이고 이 자리도 옥집이 돼서 다 죽는 거예요. 그래서 급소돌이 뭔지 잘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자, 마지막 문제예요.
다 왔어요. 여기서 이제 아, 다 풀었다 하고 그냥 여기 휙 두시는 분 없죠. 잡는 순간 옥집이 돼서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점을 잡는 거, 단수 치면 이어서 떨어진 두 집이 나니까 내 돌을 좀 쉽게 살릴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사활 문제들도 각 형태들이 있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선치중 후공도를 배웠는데요. 오늘은 급소돌을 잡거나 살리는 걸 이용해서 사활 문제를 해결했죠. 사활 문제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실력 늘리기 아주 중요한 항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저희 기초문제 풀이에서도 많이 다룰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많이 공부해서 충분히 수읽기가 늘면은 실력도 더 많이 늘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